안녕. 오늘은 조금 초췌한 모습인데 영상을 킨 이유는 클리오에서 세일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사봤는데 같이 뜯어보려고 켜봤습니다. 바로 그냥 뜯을게요. 에? 이거는 그냥 사은품인가봐요. 시킨 적이 없는데 페리페라 감미롭게 코랄 작약 좀 이따 발라보고, 제일 먼저 산 거는 이 페리페라의 올테이크무드 팔레트 4호 뮤트로운 우리를 봐 로즈 로어라는 제품이네요. 사실 옛날에 팔레트 살 때는 딱 보면 헉! 약간 이런 색의 팔레트를 항상 샀는데 요즘엔 딱 보면 하는 제품들의 니즈가 더 생긴 것 같아요. 헉! 생각외로 되게 조그마한데? 거의 엄지손가락보다, 일단 뜯어볼게요. 엄지손가락보다 작은 일구인데요? 얘네가 되게 크다, 오래 쓴다 해서 광고를 하던데 이게 평균 사이즈 아닌가? 이게 평균 사이즈, 이게 크게 나온 게 아니라 이게 작게 나온 느낌인데? 아무튼 색상은 이렇습니다. 첫 번째 색상, 이런 색상입니다. 보이시나요? 두 번째 섀도우, 팔 섀도우네요. 이런 느낌. 네 번째, 가장 화려한 섀도우인데요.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. 네, 어차피 발색샷은 공홈에 친절히 올라가 있으니까 그냥 이런 색깔이구나 라고만 보면 될 것 같고, 실제 팔레트랑 육안적인 차이를 봤을 때는 그냥 비슷하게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. 제가 봤을 때는. 제가 그 팔레트의 육안색이랑 발색은 비슷하고, 일단 발라볼까요? 눈에 직접 발라볼게요. 먼저 여기서 제 메인으로 바르란 색깔을 발라보겠습니다. 근데 약간 로즈 로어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, 로즈 계열보단 진짜 그냥 뮤트 근데 너무 시멘트 색깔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퍼플도 아닌 딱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. 얘를 좀 발라볼까요?
그냥 약간 테크닉 없이 잘 발리는 제형인 것 같은데요. 그 다음에 아까 제일 화려했던 이 세 번째가 아니고 네 번째 펄을 손가락으로 발라보겠습니다. 얘는 약간 하늘색, 민트색, 보라 계열의 핑크색이 좀 반짝이는 제형이네요. 헉! 와, 발색 진짜 좋다. 근데 조금 뮤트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팝한 느낌일 수도? 약간 너무 채도가 높은데요, 느낌이? 안 이쁘다는 건 아닌데 애써 깔아놓은 뮤트 톤이 약간 깨지는 느낌? 근데 예쁘네요. 그럼 이 옆에 2호를 한번 발라볼까요? 눈 아래는? 그러니까 위에는 약간 알갱이가 크고 아래는 조금 더 작은 느낌인데 아래는 조금 그래도 그나마 좀 색상이 잘 어우러지는 느낌인데 위에 섀도우는 조금 아쉽네요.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걸로 그냥 화장을 끝내볼게요. 여기 있는 맨 마지막에 색상으로 아이라이너처럼 조금 그려볼게요. 티도 안 나, 티도 안 나. 이럴 줄 알고 약간 까만 팔레트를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이제 오른쪽 왼쪽 둘 다 하고 마스카라만 살짝 발랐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. 카메라가 너무 낮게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그냥 딱 우리가 뮤트 팔레트 생각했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. 그냥 적당히, 근데 채도가 그렇게 낮진 않은데 회색이 한 방울 들어간 느낌? 핑크에? 근데 무튼 이 섀도우는 색상만 마음에 드시면 제품력은 약간 믿고 가도 괜찮은 느낌이네요. 네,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다음으로 산 제품은 베이스부터 해볼까요? 페리페라의 더블 롱웨어 커버 컨실러입니다. 그래서 저는 2호를 샀고 이런 색상입니다. 제 피부에 올려보면 딱 맞는 느낌이죠? 한번 커버를 올려봅시다. 오. 제가 지금 굉장히 막 바름에도 불구하고 잘 올라가네요, 피부에. 오, 괜찮은데? 파데 안 바르고 베이스도 안 바르고 지금 세수도 안 한 상태거든요. 자고 일어나서 바로 찍는 건데, 그래서 뭐 얼굴에 스킨케어를 안 한 거 치고 또 굉장히 괜찮습니다. 막 컨실러 자체 그 텁텁한 느낌도 별로 안 크고요. 오, 되게 괜찮지 않아요? 여기는 하기 전, 여긴 한 후입니다. 자, 컨실러로만 다 깔아봤는데 막 엄청 텁텁한 느낌은 없어요. 그쵸? 괜찮은데? 그냥 이모저모 사서 쓰면 될 것 같은, 진짜 괜찮은 컨실러였습니다. 다음으로 산 건 클리오 립 3개입니다. 매드 벨벳, 베일 틴트, 멜팅 매트. 이게 뭐 3개에서 9,900원이더라고요. 딱 봐도 립 패키징 해서 다 빨리 떨이를 하려는 속셈인 것 같은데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펌킨 스파이시라는 제품인데 제가 오렌지 계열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오렌지 계열 립이 없거든요. 그래서 한번 사보자 싶어서 사봤는데 생각으로 공홈이랑 색깔이 너무 다른데? 이것보다 조금 더 다홍, 조금 더 채도가 높은 느낌? 내가 생각한 제품이랑 되게 다른데? 나 약간 주황색을 생각했는데 초콜릿 향이 엄청. 펌킨 스파이스는 이런 느낌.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색깔이에요. 네. 심지어 오렌지도 아니야. 내가 뭐 잘못 시켰나? 공홈에서? 색상을 잘못 봤나? 그 다음엔 멜팅매트 색상명은 안 나와있네. 3호 비밍 코랄. 이거 약간 되게 무난하게 바를 수 있어서 산 색깔인데 이거는 멜팅인데 매트라고? 오. 약간 이것도 <laughs> 공홈이랑 색깔이 좀 다른 느낌? 코랄이라더니 코랄이라던데. 이런 색깔인데 이것도 제가 원하는 색깔도 아니고 어울리는 색깔도 아니네요. 근데 둘 다 제품력은 좋은 듯? 하고 이거는 제가 되게 제일 사고 싶었던 베일 틴트의 8호입니다. 타로 로즈. 사실 7호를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못 샀어요. 이게 약간 오늘 이 아이 메이크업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. 냄새 좋아. 그래. 이게 약간 오늘 화장이랑도 잘 어울리고 저랑도 어울리는 색깔이라고 생각해요. 이런 색깔입니다. 역시 사실 이거 하나 보고 나머지 두 개는 그냥 아무거나 산 거거든요. 근데 예뻐요. 근데 7호 사고 싶었는데 7호 품절. 아무튼 립은 세 개 다 괜찮은 제형인 것 같아요. 사실 이 멜팅 매트는 사실 솔직히 조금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약간 엄마 시절 루즈 느낌인데 뭐 안에만 톡톡 바르면 제품력은 둘 다 괜찮은데 원한 색깔이 아니었고 색깔이 공홈이랑 너무 달랐다. 베일 틴트 너무 이뻐. 아 맞다. 그리고 이걸로 쉐딩 코에만 좀 해볼게요. 오늘 뭐 간단하게 하는 거니까 다른 데 턱 같은 데는 안 할 거고. 가루가 엄청 날리는데 약간 저는 약간 가루 날림이랑 발색이 같이 가는 거라서 가루가 차라리 날리고 발색이 좋은 게 좋다 생각하거든요. 뭐 그냥 저냥. 저는 원래 코 쉐딩을 세게 넣는 걸 안 좋아해서 내가 어딜 갔는데 코 쉐딩을 정말 꼭 하고 싶은데 이 팔레트를 가져왔다. 쓸만합니다. 근데 막 요게 이만한 브러쉬 비벼 쓸 정도인 거는 잘 모르겠네요. 뭐 그렇게 해도 돼요 사실. 페리페라 맑게물든치크 감미롭게 코랄 작약. 감사합니다. 사은품은 좋아. 헉! 크림 치크야. 진짜 크림 치크 엄청 좋아하거든요. 색깔은 뭐야? 뭐야 이거 되게 신기하다. 오, 크림 치크인데 뭐 발리는 건지 안 발리는 건지 모르겠는 느낌? 이런 색상입니다. 오늘 화장이랑 좀 안 어울리는데 뭐 왔으니까 한번 발라봅시다.
아, 오. 약간 크림 치크가 아래 베이스를 엄청 녹이잖아요? 이게 살짝 녹이는 것 같긴 한데 진짜 은은한 블러셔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바른 쪽? 안 바른 쪽인데 이 제품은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다만 오늘 화장에 맞지 않아서 그냥 치크도 여기 안에 있는 걸로 해결해볼까요? 여기 약간 이 큰 세 번째를 하필 또 양옆이 또 펄 섀도우라 조금 조심해야 되긴 하네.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. 블러셔를 쓰니까 되게 이쁘네. 이 색깔이 잡힐까요? 안 잡힐 것 같은데. 마지막으로 립밤을 발라서 끝낼게요. 이 립은 약간 진하게 하니까 안 예쁜 것 같기도. 전반적으로 산 제품들이 다 마음에 들었어요. 다 마음에 들고 색상은 어쩔 수 없는 거죠. 이렇게 오늘 많이도 샀다. 오늘 산 제품들 리뷰 다 끝났습니다. 갑작스럽게 시작해서 갑작스럽게 끝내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 <laughs>